네, 안녕하세요. 중수투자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네이버를 살지 아니면 삼성전자 반도체를 살지 어떤 것을 살지 혹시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이 영상을 꼭 보라는 그런 제목으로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네이버랑 지금 카카오가 언택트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엄청나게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고 굉장히 상승폭도 가팔라요. 지금 며칠 전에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떨어졌을 때가 15만 원, 최저가가 13만 원인데 지금 21만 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이제 50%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고, 카카오는 사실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랐죠. 카카오가 아무래도 네이버보다 조금 더 탄력적으로 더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그러면은 만약에 카카오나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러니까 언택트 관련주를 살지 아니면은 반도체 관련주를 살지 둘 중에서 고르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이제 저의 정말 개인적인 생각인데 당연히 반도체 쪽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지금 카카오랑 네이버의 앞으로 전망, 그러니까 2020년 전망, 2021년, 2022년 앞으로 계속해서 그 전망이 좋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질 것은 뭐 누가 보더라도 확실하지만, 이 문제는 지금 사람들의 관심이 너무나 집중이 되어 있고 지금 그 기대감이 주가에 너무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이것을 매수를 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지금 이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지금 매수할 사람이 있을 것이냐. 예를 들어서 지금 카카오가 22만 원인데 나중에 뭐 한두 달 뒤에 25만 원, 27만 원에도 매수를 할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지금 매수를 해도 되지만, 그냥 더 오를 것 같은데라는 어떤 막연한 그런 느낌과 기분으로만 매수를 한다면은 그렇게 큰 그 수익을 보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반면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지금 직격탄을 맞았기 때문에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고, 지금 3분기, 4분기에 대한 실적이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반도체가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미중 무역 분쟁이 또 재점화될 그런 우려감 때문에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2차 확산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지금 3분기, 4분기 실적이 좀 하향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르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주식을 조금 이 넓은 시각에서 봤을 때는 주식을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느냐, 불확실성이 있을 때 그리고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을 때 매수를 해가지고 실제로 수익을 많이 내는 사람들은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확신에 차서 매수를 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이제 불확실성이 거치고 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가 현실로 드러날 때 그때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것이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림을 다시 한번 잠깐 리뷰를 해보면은 원래 그 예상치로는 지금 보시는 그 하늘색 그림처럼 2020년에 쭉 그냥 그 반도체 수요가 증가를 해야 되는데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외부 악재 때문에 그 올라가던 사이클이 잠깐 주춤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주춤한 뒤에 2021년에 반도체의 수요가 다시 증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의 이 불확실성만 어느 정도 거쳐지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반도체의 상승 사이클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네이버랑 카카오 그리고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중에 당연히 한 1, 2주 정도는 지금 추세의 영역에 카카오랑 네이버는 추세의 영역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 좀 추세적으로 계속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지만 앞으로 6개월 뒤에 주가를 봤을 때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SK하이닉스나 이제 반도체 쪽이 훨씬 더 수익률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좀 매매를 한 종목들 말씀을 드리면은 i3 시스템이 이제 제가 좀 비중이 많았는데 어제 실적이 이제 굉장히 잘 안 나오면서 그 시간 외에서도 거의 이제 하한가까지 갔었죠. 그리고 오늘 17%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30% 정도, 한 30에서 40% 정도 물량을 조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어가지고 오늘같이 뭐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도 이렇게 하락폭이 커가지고 좀 속이 쓰리긴 했는데 일단 매출이 이렇게 왜 잘 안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i3 시스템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매출 구성으로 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군수 쪽으로 매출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던 그 열화상 카메라 쪽으로도 매출이 발생이 되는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열화상 카메라 쪽으로 해가지고는 매출의 그 구성이 아주 크거나 뭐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분기 실적을 봤을 때 전체 비중에서 한 26억 정도니까 뭐 그렇게 크지는 않죠. 그래서 열화상 카메라의 매출이 그렇게 생각보다 크진 않다라는 점도 좀 있었고, 군수 쪽에서도 사실 작년에 수주를 많이 받긴 했는데 어떤 기대만큼 그 수주 물량이 확보가 되지 않아서 매출이 또 기대만큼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이 저의 판단이에요. 그럼 이제 앞으로 2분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카메라 쪽 매출 자체는 이제 4월 달부터 물량이 잡혔기 때문에 1분기보단 한 2배 정도, 그러니까 50억 정도는 나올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 그리고 군수 같은 경우는 2분기와 1분기가 약간 비슷하게 뭐 한 20에서 30억 정도, 그리고 이제 수출 쪽 같은 경우가 1분기가 40억 정도인데 만약에 2분기도 조금 그 추세가 지속이 돼가지고 40에서 50억 정도라고 치면은 전체적인 매출이 130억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1분기보다는 2분기가 확실히 좋아지기는 하는데, 우리가 뭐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열화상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이 팔려서 무슨 뭐 매출이 2배가 되고 3배가 되고 이러지는 않는다는 것이 좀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그 제가 이제 공부를 했을 때도 열화상 카메라의 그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어느 정도 좀 슈팅 구간으로 봐서 좀 비중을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좀 낙관적으로만 생각하지 않았냐라는 그런 좀 후회가 듭니다. 그래서 이게 그 개인 투자를 할 땐 항상 이렇게 좀 욕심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이런 욕심을 좀 줄이는 그런 연습도 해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i3 시스템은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했고, 좀 새롭게 추가로 매수를 한 종목이 이제 남선 알루미늄이랑 이제 바디텍 메드라는 종목을 좀 매수를 했고, 그 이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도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할 텐데, 간단하게 말하면 당연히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그 이낙연 대선 그 주자에 대한 좀 기대감이 약간 오늘 실리는 것 같아가지고 매수를 좀 했고, 바디텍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수젠텍이라는 종목으로 좀 수익을 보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좀 상당히 좀 강하고 수젠텍도 오늘도 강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 진단 관련 종목 중에서 이제 바디텍 메드가 아직 크게 오르진 않은 모습이고, 이게 이슈가 좀 그 테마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씨젠을 봐서도 알겠지만 실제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그 테마적으로만 이게 코로나가 또 끝나게 되면은 테마가 또 꺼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2분기, 3분기에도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올 가능성을 좀 열어두면서 이게 그 테마와 실적을 좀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네이버랑 삼성전자 중에서 어떤 걸 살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멤버십 가입에 대해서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저도 몰랐는데 그 6월 1일까지인가 그 5월 말까지 멤버십 가입을 하는 게 무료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돈을 안 내셔도 멤버십 가입이 가능해서 뭐 그냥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글들을 지금 멤버십 커뮤니티에 좀 쓰고 있구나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가입 한번 하시고, 만약에 괜찮으면은 계속 유지를 해도 되고 그냥 별로면은 이제 그만둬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